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누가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냐? 부활이 있느냐? 그러면서 질문을 던지는데, 부활한다 그러면 어떠한 몸으로 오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가장 남자든 여자든 뭐 외모적으로도 멋있고 예쁜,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가장 힘이 넘치는 이십 대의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까요? 아니면 이 땅에서 생을 마감하는 그 마지막 순간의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까요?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몸에 장애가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면 부활하면 그 장애가 있는 모습 그대로 부활하게 될까요? 아니면 그 모든 것이 다 고침받고 부활한 모습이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오늘날 그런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면서 화장하면 안 된다. 매장을 해야 된다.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부활해야 되는데, 그런데 뼈까지 다 이렇게 타고 또 부수고 흐트러뜨리면 나중에 어떻게 부활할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질문을 지금 믿지 않는 불신자, 부활을 믿지 않는 그 불신자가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겁니다. 어떠한 몸으로 살아나겠느냐? 그러면서 부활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묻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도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하나 보면 굉장히 논리적으로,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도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불신자들도 이해할 수밖에 없는 아니 그러한 글을 오늘 쓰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 보면 다시 살아나며 라는 표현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부활한 다음에 그 사람의 외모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지만 어떠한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지 설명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먼저 말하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부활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삼 절도 보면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육체, 이 몸은 썩을 것이고 욕된 것이지만 부활의 몸은 썩지도 않고 영광스러운 몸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사십삼 절 후반절에 보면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이 땅에서의 몸은 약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부활의 몸은 강하다. 부활한 몸은 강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곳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으로 있지만 그러나 신령한 몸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이냐? 이십 대냐 삼십 대냐 그때의 모습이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인데, 우리의 부활의 몸은 썩지 않는 몸, 다시 죽지 않는 그런 몸이고, 우리의 몸은 영광스러운 몸이고, 그 부활의 몸은 강한 몸이고 신령한 몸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서 심고 심고 이렇게 표현했던 것은 앞부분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의 비유를 드는데 그 비유와 연관되어서 하는 말입니다. 삼십육 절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비유를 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부활을 믿지 않는 어리석은 자, 불신자를 어리석은 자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가 없다 이런 의미보다는 어쩜 그렇게 시야가 좁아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 만물, 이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어, 몇 달 전에 우리 부활절 있을 때 우리 다음 세대 주일학교 부서 중에서 아이들에게 그 콩을 그 담은 그러한 박스를 전달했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거 보게 되면 그걸 개봉한 이후에 그 콩을 그 흙에 심고 물을 주면 싹이 트게 됩니다. 그리고 줄기가 자라서 또 나중에는 열매까지 맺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될 텐데, 그런데 이 강낭콩 같은 것을 흙에 심었다 그래서 그래서 바로 싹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 콩이 썩어야 됩니다. 죽어야 됩니다. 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열매를 맺게 될 때에 그냥 보리든 밀이든 다 마찬가지인데요. 과일도 마찬가지고 무엇인가 땅에 떨어져 그 씨가 썩어 죽어야, 그래야 거기에서 다시 새싹이 돋아나게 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근데 식물을 생각해 보면 이 부분이 동물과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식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동물들인데, 동물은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근데 식물은 하나님이 그 땅에 떨어져 씨가 썩어 죽어 썩으면 거기에서 다시 싹이 나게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늘 일상의 삶 속에서 자연계 속에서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각하지, 사실 생각해 보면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 썩어진다 그래서 반드시 거기에서 생명이 돋아나는 건 원래 그런 건 아닙니다. 거기에는 새로운 싹이 돋아나게끔 하는 어떤 에너지, 어떤 역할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이 사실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거기에서 싹이 나게 하는 겁니다. 이 식물들이 이와 같이 땅에 떨어져 썩어서 거기에서 다시 생명이 돋아나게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의 부활도 이와 비슷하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 보면 이런 말씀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그러면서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 이와 같이 각종 다양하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동물도 만드시고 사람도 만드셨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해, 달, 별 하면서 천체로까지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떻게 논리를 전개하고 있냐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거기에서 다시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는데, 그런데 사람은 이 식물보다 하나님이 더 귀하게 여기신다. 사람은 하나님이 직접 그 사람에게 생명을 부어 넣어주신 너무너무 귀한 존재인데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식물은 다시 그 싹이 돋아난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도 다시 땅에 떨어져 또 씨가 되고 다시 썩게 될 겁니다. 근데 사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다른 동물들과 다르게 생명이 끝나는 것으로 모든 것이 그냥 뭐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육체의 생명이 다하면 하나님께서 다시는 썩지 아니하는 몸, 영광스러운 몸, 약한 몸이 아니라 강한 몸, 그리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의 몸이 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 보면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생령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영, 살아있는 영입니다. 하나님이 그 영혼이 살아있게 하셨습니다. 근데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살려주는 영입니다. 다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려주시는 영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영이 됩니다. 예수님이 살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육 절부터 보면 사실 이거 설명하는 겁니다. 찬찬히 한번 읽어보시면 다 이해가 되는 내용들인데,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아담이 먼저 왔고 그리고 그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아, 이런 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과 관련하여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십구 절 말씀인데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으리라. 이 땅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데 때로는 육체의 질병 가운데 살기도 하고 또 때가 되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도 됩니다. 그런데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그 이후의 삶이 놓여져 있는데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매년 봄마다 새싹이 돋고 꽃이 피는 걸 볼 때마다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아, 매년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이 식물이 자라게 하시고 새싹이 돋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더 식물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신령한 몸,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혀주실 것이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그런 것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이 사람인 우리에게는 직접 생명을 넣어주시고 살려주시는 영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혀주실 것이다.
이거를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부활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온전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화장과 관련하여 어떤 분들이 그런 고민을 한다 그러면 이것을 다 뼈까지 불태우고 빻아서 뿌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체, 썩어지는 육체, 약한 육체, 이것을 심어서 썩지 아니하고 영광스럽고 강하고 신령한 부활의 몸으로 우리를 삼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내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때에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님과 더불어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활한 그러한 영혼으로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우리가 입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 그 소망을 품고 이 세상을 담대하게 평안하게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